야, 벌써 음악이 신나. 와, 신나, 완전히.
가벼워, 가벼워.
가볍다. 확실히 좋다. 잘한다, 야.
오.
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선생님이세요?
다이어트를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우리 같은 나이에도 해도 되나? 나 그 조금 걱정은 돼요, 사실은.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제일 기본적인 양발 모아뛰기부터 한번 해볼 건데요.
줄넘기 안 한 지 너무 오래됐는데.
어머니 잘하신다.
잘하신다, 진짜.
이제 다리를 좌우로 움직이시면 돼요.
그치?
좌우로.
어머, 어려운가 보다.
거의 뭐 개그맨. 아니, 잠깐만. 약간 멸치 같지 않았어요?
있어요.
너 해봐. 자기는 될 것 같은 너? 어머, 어머. 넌 낫다, 나보다.
오,
됐어. 어머니. 됐지, 됐지.
다이어트도 좋고 운동도 좋은데 이 모녀는 유쾌해서 좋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 밝고.
아, 힘들어. 엄마.
어?
우리 운동했으니까 단백질 보충을 좀 해야 돼.
어. 그래.
그러니까 우리 프로틴을 좀 먹자고.
해야지. 그럼 먹어야지. 맛 고소해.
같이 좋은 거 하니까 너무 좋네.
좋다.
그쵸?
원래 엄마처럼 이제 나이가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단백질을 먹어줘야 돼.
알았어. 벌써 다 먹었어. 나 모자라.
그러니까.
엄마 요즘 엄청 잘 챙겨 먹어. 훌라후프 하자, 훌라후프. 훌라후프는 내가 잘하지.
좀 늘었나?
아니, 당연하지. 난 이거 진짜 잘하지. 난 이건 다 할 수 있어. 아니면 이러고 있더니.
네.
잘하지.
아, 허리 좀 들어간 것 같은데?
그래.
안 할래.
해봐. 진짜 잘하지, 나.
네, 해볼게.
응.
아, 벌써 아픈데?
잘하시네, 그래도.
야, 너도, 야, 허리가 좀 들어간 것 같아.
진짜?
허리 보여, 이제?
그래.
허리 위치 보여?
어, 보여. 좋아, 좋아. 이거 돌려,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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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야, 돌려, 돌려. 어머, 야, 확실히 허리가 날씬해졌어.
그 엄마, 우리 저거 옛날에 저거 입었던 거 한번 입어보자.
뭐?
한복.
뭔 한복?
오.
아, 그때 그 작아졌다는 한복.
진짜?
이게 과연 1, 2주 만에 될까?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보면 되게 작다.
내가 원래 작았어.
작았어?
어. 그때 안 맞았잖아. 이거 단추를 내가 달았으면 좋겠다 그랬잖아.
어?
야, 된다. 됐지?
이렇게 됐었잖아.
맞아, 맞아.
뭐 된다, 야.
어머, 너무 놀라운데?
그러니까 이게 된다고?
어머, 괜찮지? 내 목표가 지금 7kg. 괜찮지?
그래, 이제 점점 이 맛에 탄력이 붙어서 다이어트 성공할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와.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걸 계기로 해서 탄력 받았다고 그래야 되나요? 그동안에 시동이 안 걸렸거든요. 시동 걸리니까 신나잖아요. 이제 달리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소혜야, 밥 먹자.
오늘의 메뉴는?
네, 고기 줄게요. 기다리세요. 소화 잘 되라고. 자, 싸서 먹어봐.
왜 채소가 이렇게 많아?
먹어봐.
상추에 오리고기.
아, 오리고기.
이야.
일단 와, 푸르른 게 생겼네.
아, 흑미밥. 맛있죠.
요만큼 조금인데 이제 고기를 많이 싸서 먹으면 되는 거야. 알았지? 요것도 충분히 많아. 아, 이제 이거 먹어봐봐. 먹어봐.
보던 캠핑 가서도 못 보던 이 채소를.
와.
와.
향그러운 게.
고추장을.
이거 고추장 양념 안 짠 거야. 하나도 엄마 양념한 거 먹어봐.
저염으로 라면 국물 진짜 좋아하셨는데.
너무 잘하고 계신다.
어때?
맛있다.
맛있지? 오래오래 씹어.
맛있게 든든하게 먹으니까 라면 생각이 안 나.
그러니까 얼마든지 건강하게도 배불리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게 칼로리보다 더 중요한 게 좋은 음식이잖아요.
와.
네.
집밥 너무 좋으네요.
자, 우리의 건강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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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먹고 있는 게 BNR17 유산균인데요. 이걸 먹으면서 폭식하고 막 그랬었던 게 지금 식욕 조절에 지금 되게 많이 도움을 받았어요. 제가 저번에 병원 갔을 때 의사 선생님이 엄마보다 내장 지방이 좀 더 많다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유산균을 먹으면서 너무 건강하게 화장실을 잘 가서 제가 보기에는 이제 다시 병원에 가면은 엄마보다 좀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마 소혜 씨 본인이 더 좋아진 거를 직접 느끼시니까 이게
느끼는 거지. 맞아요.
사람이 이제 자기 몸이 가벼워지는 건 자기가 알잖아요. 이 모녀가 안 좋은 일을 할 때도 같이 하다가 신이 났는데 또 건강한 일을 하면서 같이 또 신이 나 있으니까 금방 또 회복이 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빠지셨어요, 두 분 다?
네네네. 네, 빠졌어요. 네.
지난번에 65 정도 나왔던 게 지금 63 정도, 한 2kg 정도 빠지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
체지방률이 36.4에서 오늘은 35.2.
네.
체지방이 좀 내려갔고 근육량은 비슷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오늘은 혈압도 좀 줄었어요. 지난번에는 수축기 혈압이 141이었거든요.
네.
오늘은 127 나왔습니다.
오, 많이 떨어지네.
오, 확 떨어졌다.
정상보다는 조금 높은, 정상이 120 아래 이하가 정상이에요.
음. 아.
지난번은 141은요, 그 고혈압 진단 기준에 들어갈 정도였거든요.
와.
그러니까 혈압이 좋아진 거는 아마 살을 빼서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계속 그걸 이제 꾸준히 유지를 하시면 나중에는 훨씬 더 이런 많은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열심히 해볼게요. 네.
예.
네, 모녀가 함께 정말 열심히 노력한 결과 각각 2에서 3kg 정도씩 체중 감량에 성공을 하셨습니다. 너무 대단하죠?
네.
열흘 만에.
저는 그 작았던 한복이 딱 맞는 순간 그분들도 진짜 너무 행복하셨지만 막 저도 막 너무 뿌듯하고 좋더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맞지, 진짜. 보는. <laughs> 그러니까요.
두 분이 재미있게 꾸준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도 마음이 좀 놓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마지막에 병원 검사도 다시 받으셨어요. 아, 우리 모녀의 건강에도 변화가 생겼나요?
짧은 기간 동안에 굉장히 큰 성과를 이루신 거예요.
네.
특히 어머님은요, 중성지방 수치가 원래 160이었거든요. 벌써 123으로 줄었습니다.
아,
그리고 공복 혈당이 원래 125였는데요.
네.
당뇨 직전이었죠. 지금 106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어우.
우와.
이거는 굉장히 큰 변화고요.
네, 되네, 이게.
우와.
그리고 따님도 체중과 허리둘레가 줄어들었고 무엇보다도 혈압이 벌써 반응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다행입니까? 여기서 넘어가지 않게, 선을 넘어가서 더 건강을 잃지 않게끔만 조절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 BNR17 유산균을 꾸준히 드시고 계세요. 근데 이게 정말 도움이 좀 됐겠죠?
네, 그럼요. 특히 이 BNR17 유산균은 모녀의 이 식단 관리에 큰 도움을 줬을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 가장 어려운 게 이제 식단 관리라고 하시는데 많은 분들이 좀 솔깃하실 것 같아요. 정확히 어떻게 도움을 준 걸까요?
네, 우리 한국인의 식단을 보게 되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바로 이 탄수화물이죠. 이 탄수화물은 몸에 꼭 필요한 에너지원이긴 하지만 이 체지방으로 전환되는 속도가 빨라서 많이 섭취하게 되면 지방으로 쌓이기 쉽습니다. 그런데 BNR17 유산균이 이 과정을 막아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막아준다고요? 어떻게 그게 가능해요?
자, BNR17은요, 탄수화물의 흡수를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탄수화물은 구조가 작고 단순해서 지방으로 쌓이기 쉬운 단당류와 복잡하고 커서 몸 밖으로 배출되는 다당류로 나뉘는데요. BNR17 유산균은 이 단당류를 다당류로 바꿔서 탄수화물이 몸에 흡수되어 지방으로 쌓이지 않고 밖으로 빠져나가게 돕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 12주 동안 쥐에게 BNR17을 섭취하게 했더니 대변에 포함된 다당류 함량이 5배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탄수화물이 배출되는 만큼 체지방으로 쌓이는 양이 감소하겠죠.
아, 그렇다면 BNR17이 탄수화물 배출을 도와줬으니까 같은 음식을 먹어도 살이 덜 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BNR17은 장내 면역을 강화하고 유익균의 생존도 돕습니다. 실제 한 연구에서 고당류의 식단을 먹인 쥐에게 BNR17을 섭취하게 했더니 장내 당 흡수 감소는 물론이고요, 지방 배출에 도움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